오일은 잔뜩 샜는데 맞지? 전부 오일. 위에 어둡다 맞지? 있나? 기름이 좀 있어. 찾아야지. 보자. 못하겠어 진짜. 자, 오일은 새는데 누유가 밑에 오일은 샜어요. 어쨌든 위에서 떨어졌는데 유압 호스 쪽에도 지금 새는 데도 없고 누유를 못 찾아서 뭐 연료탱크 다 떼고 안에를 다 확인을 해도 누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은 한 가지인데, 여기 있는 스윙모타, 스윙모타를 한번 이제 떼봐야 돼요. 대부분 호스가 뭐 터지거나 그쪽으로 살짝 누유가 있는데 안에도 속에도 지금 별로 새는 데가 없기 때문에 다시 조립을 하고 스윙모타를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아우, 호스가 이렇게 많나? 맞네, 여기서 샜네. 우리 다 전부 여기서 샜네. 부싱, 기아, 밑에 베어링 빼내야 되나?
교환이 됐네. 여기 여기 뜯어가지고 오일실 교환해야 돼. 이 오일실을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 스윙모타. 요 밖에는 더스트 실 있고 안쪽에가 요 오링이 있네요. 장갑을 오링. 네, 스윙모타가 이렇게 됐어요. 저도 처음 뜯어보는데 빼보겠습니다. Thrust 베어링. 자, 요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여기 안에 오일실이랑 더스트 실이랑 같이 있네요. 요 안에 오일실이랑 더스트 실을 교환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요게 thrust 베어링도 같이 교환을 할게요. 어차피 주문을 했거든요. 실이랑 요렇게 더스트 실 안에 유압 오일을 막아주는 오일실, 예. 이런 식으로 돼 있네. 이런 식으로 판이 하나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
요거네요. 넣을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실을 살살 눌러서 삐뚤어진 데가 없나 보고, 예, 해놓고 다음 더스트 실. 이 더스트 실도 잘 들어가네요. 더스트 실도 꼽았습니다. 청소를 하고 또 오링도 새 걸로 넣을게요. 오링. 자, 바꾸는 김에 thrust도 교환해 주겠습니다. Thrust. 자, thrust 특이하게 생겼죠. 홈도 파져 있고 <clears throat> 스윙모터 기어입니다. 넣고 Main oil seal, dust seal, 그리고 오링, thrust 베어링, 부시랑 같이 교환했어요. 네. 간격통 넣고, 그 다음 원래 이 기아인데요. 이게 자, 요건 새 제품이고 요쪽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면 와셔 들어가고, 기존에 안에서 나왔는 베어링인데 유격이 상당히 많아요. 6303 13 베어링이네요. 똑같은 13 베어링 6303 303 베어링. 스윙모터 준비는 됐고요. 보통 굴삭기가 유압유가 새면 호스에서 많이 새요. 이런데 이음새 부분에 뭐 너트가 풀려서 샌다든지, 요런 부분에 이제 오래 써가지고 이제 경화돼서 샌다든지, 아니면 어디 쓸려서 샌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갖고 대부분 유압유가 새면 유압 호수 어디 새는지 점검을 하면 대부분 유압 호스가 새거든요. 그래서 다 점검을 했어요. 이렇게 다 뜯어버렸어요. 저희가 혹시나 싶어서 다 뜯어버렸는데 새는 데를 못 찾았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스윙모터 한번 뜯어보자 싶어갖고 뜯었는데 역시나 스윙모터가 누유가 되었습니다. 이상 없는지 테스트.